좋아요. 오늘은 잠깐 이상해 렉. 제가 오늘 스페셜 솔저 다시 돌아왔습니다. 와, 슈퍼 점프 됐어요. 와, 점프 엄청 많이 되네요. 자, 여기에서 수류탄 던지기 하면 진짜 짱인데요. 아, 잠깐만요. 제가 지금 여기에서 제일 잘해요. 제일 잘하는, 계급이 제일 높은 그거예요. 자, 수류탄. 제가 수류탄전은 못해요, 조금. 자, 수류탄 계속 던질게요. 밀짚로자, 루피.
게다가 거기서 동료들을 모으고 있는 모양입니다. 지금 당장 본부에 연락해. 녀석이 살아있다면 보통 일이 아니야. 당장 병사들을 소집하고
자, 수류탄전이 너무 제가 못해서. 와, 슈퍼점프. 저분 죽일게요. 저분 장난만 치고 있어서 죽어야죠. 장난만 치는 분은 죽어야 돼요. 오케이, 죽였습니다. 자, 여기서 때릴게요.
다행히 따돌린 것 같군.
여기 있으면 죽어요, 이렇게 되면.
고르게 말이고. 밀짚모자 일당 동료이지?
자, 이번에는 저희 팀이 이길 수도 있어요. 근데 계급은 저기 팀이 더 높거든요.
킹.
오케이, 수류탄 킬 했습니다. 다시 한번 수류탄 킬 했고요. 자, 여기에서 이렇게 던지면 엄청 세거든요. 이렇게 던지면 엄청 세거든요. 아, 죽었습니다. 자, 이분이 죽었네요. 엔더 중현디. 엔더 중현디 님한테. 자, 그냥 수류탄 막 던지면 죽겠죠? 그냥 던지네요. 막 던지. 자, 수류탄이 빨리빨리 안 쳐져. 아, 엔더 중현디님이 또 죽였네요. 그래도 이겼습니다. 자, 이겼습니다. 방장이래요. 이분은 강퇴시킬게요. 안 지켜도 되는데. 자, 일로 가겠습니다. 자, 시끄럽네요, 약간. 영화 때문에.
시작됐습니다. 자, 렉 걸리면은 여기에 딱 올라가져요. 올라갔습니다! 보셨죠? 렉 걸려가지고 딱 올라가진 거예요.
놈을 원망해.
아! 렉 걸려가지고 올라갔는데.
니들은 뭐하고 있어?
자, 렉 걸리면은 또 올라가시겠죠?
이것들 절대 가만 안 두겠어.
그래서 위에서,
본보기로 없애버릴 거야.
아, 안 올라가지네요. 자, 어떤 분이 여기에 서 있으시면 좋은데요. 자, 좀 이따가 다른 분이랑 같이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저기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혹시 내 가방에 부딪혔냐? 미안했다. 그럼 이만.
자, 한 명 죽였어요.
저 녀석 이제 큰일 났다.
자, 시끄럽네요, 너무.
야, 거기서!
와. 잠깐. 자, 여기 올라가자 또. 제발요. 이분 죽이고 올라가겠습니다. 아, 저 죽었네요. 그래도 이기고 있습니다. 자, 잠깐만요. 아니네. 잠깐만요, 아니네. 자, 그래서 잘하면 올라간다! 네, 못 올라갔네요. 네, 바보 아니에요. 이건 바보. 왜 이렇게 안 죽어요? 왜 이렇게 안 죽어요? 아, 퇴장했네요. 왜 안 죽나 했네요. 저 기캐 특기 생긴 거 알죠? 이게 죽였습니다. 지읒졌다님. 네, 엄청 잘하시네. 아, 잠깐만요. 누가 저를 밟아요. 아, 진짜. 아, 닥쳐님이 저 밟았어요. 닥쳐님 비켜주시죠. 아, 비켜주세요. 아, 들어갔는데 죽어서 들어갔어요. 잠깐만요. 다른 거 들어서 너무 시끄럽네요. 더 시끄러워요?
자, 이겼습니다. 1점 차이로. 자, 저거요. 시간이 남았네요. 자, 시간이 남았으니까요. 이번에는 저거요. 뭘 해보죠? 자, 뭘 해보죠? 자, 클랜에 두고 있으면 같이 할 뿐인데. 자, 저 친추 걸어도 됩니다. 저거요, 친추 걸면은요, 안 될 때도 있고요. 조금 될 때는요, 어떻게 되냐면요. 저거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친구를 몇 명 삭제할 거고요. 그냥은요. 그리고 만약에 안 되면은요, 안 되는 겁니다. 알았죠? 빨리 하셔야 됩니다. 칼전은 아닙니다. 칼전은. 자, 저거요. 이게 나와서 가벼운 게 몇인지 볼까. 무게, 이거보다 무겁네요. 이게보다 무거운 칼 없을걸요. 자, 저요. A급 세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A급 세트 저 만들 수 있습니다. 자, 보셨죠? 자,
고기 몇 개 끓여?
잠깐만요. 3개 끓이세요.
세 개?
네. 네, 지금 잠깐 죄송합니다. 자, 샷건전 이렇게 끼고 샷건전 하면 안 좋습니다. 자, 팀전에서 들어가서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너무 시끄럽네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엄청 크죠, 이거. 오, 아! 이건 버튼으로 바꿔서 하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저거요, 멈췄다가 다시 이어서 찍겠습니다. 자, 잠깐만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잠깐만요. 이것만 끝낼게요. 이거 지금 2초 남아가지고 어차피 끝낼게요. 자, 이겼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